안녕하세요. 좋은생활지웰의 쇼호스트 이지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벤투스 맥스입니다. 벤투스 맥스 이전의 모델은 벤투스 아쿠아 프로 제품인데요. 그 프로에서 프로력을 최대치 max로 끌어올린 제품이 바로 벤투스 맥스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벤투스 맥스의 아주 디테일한 스펙까지 꼼꼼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네, 벤투스 맥스 제품을 받으시면 이렇게 세련된 맥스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배송을 해서 박스를 오픈을 하시면 요 손잡이 부분이 반으로 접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손잡이를 세우셔서 이 홈에 끼우시기만 하면 요 본체가 완성이 됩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블랙 에디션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어느 인테리어 공간에 있어도요, 오브제로 적극 활용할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손잡이부터 헤드까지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네, 손잡이에 보시면 전원 버튼과 부스터 버튼, 그리고 뒷면에는요, 분사 버튼이 있습니다. 벤투스 맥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 분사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분사 버튼으로 이 단계로 분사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간편하게 그립감 좋게 어디든지 무선으로 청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정수통이 있고요. 정수통 같은 경우에도 버튼을 누르셔서 쉽게 이렇게 분리와 조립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오수통이 있고요. 오수통도 마찬가지로 버튼을 누르셔서 분리를 하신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필터가 있고요. 필터 같은 경우에도 분리와 그리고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washable 세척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세척하신 다음에 햇빛에 말리셔서 반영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수통도 아래쪽에 홈에 맞추신 다음에 바로 끼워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이제 헤드 부분인데요. 헤드에도 이제 흡입구 이전에 분리가 뚜껑을 분리를 해주시고요. 뚜껑 같은 경우에도 다 분리 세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요, 굉장히 큰 롤 브러쉬가 있죠. 롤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진공, 물청소, 물걸레 기능까지 완전하게 올인원이 될 수 있도록 가장 큰 역할을 해주는 롤 브러쉬입니다. 롤 브러쉬를 분리하실 때는 오른쪽에 홈을 잡으신 다음에 그대로 들어서 분리를 해주시면 간편하게 분리가 되고요. 이 벤투스 맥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 오토 클리닝이 되기 때문에 구십 초간 오토 클리닝을 하신 다음에 햇빛에 롤 브러쉬를 건조하셔가지고 다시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끝납니다. 네, 헤드를 끼우실 때도 앞쪽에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두 개의 홈에 맞춰서 끼우신 다음에 그대로 눌러주시면 이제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거치대에 이렇게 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벤투스 맥스의 저희 제품 시연을 보여드리기 전에요. 기존 제품이었던 벤투스 프로와의 차이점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맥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물분사가 자동 물분사가 되고 이 단으로 조정이 되기 때문에 한번 분사 버튼을 누르셨을 때는 물량이 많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두 번 누르셨을 때는 파란 불이 들어오면서 물량이 적게 되는, 자동이지만 물량이 똑똑하게 조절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롤브러쉬 같은 경우에도 더욱더 크고 단단한 재질로 바닥과의 밀착을 더욱 높였기 때문에 더욱 깨끗하게 청소를 하실 수 있고요. 분사 구멍도 여덟 개로 자동 안개 물분사로 바닥을 더욱더 깨끗하고 빠른 건조로 확실한 청소를 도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벤투스 맥스의 시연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전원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동으로 이제 움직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청소를 하실 때 일단은 앞에 오물이 있기 때문에 흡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단번에 이렇게 흡입이 되고 나서는 뒷면에 분사 버튼을 활용해서 한번 눌렀을 때는 이렇게 빨간 불이 깜빡깜빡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바닥에 조금 더 많은 양의 물이 안개 분사가 되고 있고요. 물을 흘러서 깨끗하게 바닥을 닦아준 다음에는 다시 한번 분사 버튼을 누르면 이젠 파란불로 바뀌어서 적은 양으로 물 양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완벽하고 깨끗하게 바닥을 닦아주고 있습니다. 끝나신 다음에는 그대로 세워주신 다음에 전원 버튼으로 종료를 해주시면 간편하게 청소가 끝납니다. 네, 청소가 끝난 후에는 거치대에 이렇게 제품을 올려두신 다음에 이제 오토 클리닝 모드로 자동 세척을 한번 해볼 건데요. 기존의 벤투스 아쿠아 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토 클리닝 기능이 사십 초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벤투스 맥스는 무려 구십 초로 늘어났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하고 확실하게 자동 클리닝을 해줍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동 클리닝을 하실 때는 위쪽에 보이시는 전원 버튼을 삼 초 이상 꾹 눌러주시면 자동 클리닝이 시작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벤투스 맥스의 기능들을 하나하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엄청난 청소기죠? 물 청소, 그리고 물걸레, 그리고 진공까지 올인원으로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는 아주 확실하고 똑똑한 청소기 벤투스 맥스였습니다. 네, 저희 좋은생활 지웰에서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드릴 아이템들, 특히나 물걸레 청소기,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한 청소기를 원하신다면 벤투스 맥스로 후회 없는 선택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